사순 21번째 날, 백성이 침묵하다. 엘리야가 온 백성 앞에 나서서 말하였다. 여러분은 언제까지 양다리를 걸치고 절뚝거릴 작정입니까? 주님께서 하느님이시라면 그분을 따르고 바알이 하느님이라면 그를 따르십시오. 그러나 백성은 엘리야에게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았다. 엘리야가 백성에게 다시 말하였다. 주님의 예언자라고는 나 혼자 남았습니다. 그러나 바알의 예언자는 450명이나 됩니다. 이제 우리에게 황소 두 마리를 끌어다 주십시오. 그들에게 황소 한 마리를 골라 토막을 내어 장작 위에 올려놓고 불은 붙이지 말게 하십시오. 나도 다른 황소를 잡아 장작 위에 올려놓고 불은 붙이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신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나는 주님의 이름을 받들어 부르겠습니다. 그때에 불로 대답하는 신이 있으면 그분이 바로 하느님이십니다. 그러자 백성이 모두 그것이 좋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열왕기 상권 18장 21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로 이것이 엘리야의 계획입니다. 신의 심판. 신들에게 과제가 주어졌습니다. 불로 대답하는 신이 바로 하느님입니다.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봅시다. 엘리야는 완전히 혼자 서 있습니다. 엘리야 맞은편에는 온 백성, 바알의 예언자 450명, 그리고 임금이 있습니다. 엘리야는 혼자서 모두를 상대하며 이들에게 도전합니다. 엘리야는 우선 백성, 곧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엘리야가 보기에 바알의 예언자들을 설득하는 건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아합도 계속 대립할 가치는 없어 보입니다. 엘리야는 사람들에게 결정을 요구합니다. 언제까지 두 주인을 섬길 것인지 묻습니다. 결정하는 건 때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결정을 내리기 전까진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내가 가능성 A를 선택한다면 이로써 가능성 B는 버리게 됩니다.
하느님 또는 바알 중 누가 진짜 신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내가 어떤 선택을 했는데 다른 신이 내게 벌을 내린다면, 그렇다면 누구를 믿어야 할까요? 현실적으로 보면 잃을 게 없습니다. 이 신은 사람들에게 이런 약속을, 또 다른 신은 저런 약속을 합니다. 그들은 화려한 전망을 내보이며 특별 기회라고 장담합니다. 그 중에서 자신에게 딱 맞는 신을 골라서 나비처럼 약간 주변을 맴돌기만 하면 됩니다. 꼭 할 필요가 없는 것이라면 왜 결정을 해야 할까요? 모든 신과 다 잘 지내면 아무 일 없을 텐데요. 하지만 엘리야는 결정을 촉구하며 사람들에게 선택하게 합니다. 몇백 년 뒤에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하십니다. 어떠한 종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한쪽은 미워하고 다른 쪽은 사랑하며 한쪽은 떠받들고 다른 쪽은 업신여기게 된다. 너희는 하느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 루카복음 16장 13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섬기겠습니까? 백성은 엘리야에게 한마디도 대꾸하지 않고 침묵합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이들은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가뭄과 불모, 굶주림과 빈곤, 이제 임금이 백성을 이곳 가르멜산에 불러 모았지만 백성은 이유조차 모릅니다. 그때 이 예언자가 와서 이런 질문으로 도발하다니요. 뭐라고 대답을 해야 한단 말입니까? 도대체 왜 결정하라는 겁니까? 백성은 침묵합니다. 그때 엘리야가 제안을 합니다. 그러자 백성도 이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구경만 하면서 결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흥분되고 긴장된 일을 구경한 뒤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나도 그 자리에 있었다니까. 분위기를 띄울 때 빵과 게임만큼 확실한 수단도 없습니다. 빵이 없을 때는 게임이 크게 환영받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적어도 게임을 하는 순간만큼은 신분도 지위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요즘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상세계 안에서 쿠폰을 모으듯 사회관계망 속에서 친구를 모으고 컴퓨터 모니터에서 자신의 인생을 대신 펼칩니다. 그리고 다음 레벨로 올라가는데 필요한 점수를 모으기 위해 조이스틱을 왼쪽으로 당길지 오른쪽으로 당길지 결정하기만 하면 됩니다.
바깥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은 성가시기만 합니다. 투표하러 가는 일? 정치인들은 어차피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뉴스? 누가 뉴스에 관심을 갖습니까? 참여하라고요? 왜 그래야 하죠? 내 할 일만으로도 차고 넘칩니다. 하느님을 찾는 일에 몰두하라고요? 내 인생의 의미를 찾는 일에? 차라리 라디오 볼륨을 높이고 새로 할부로 구입한 평면 텔레비전을 보며 즐거워하는 편이 낫습니다. 나치가 공산당원들을 잡아갈 때 나는 침묵했다. 나는 공산당원이 아니었기에. 그들이 사회민주당원들을 잡아갈 때 나는 침묵했다. 나는 사회민주당원이 아니었기에. 그들이 노동조합원들을 잡아갈 때 나는 침묵했다. 나는 노동조합원이 아니었기에. 그들이 나를 잡아갈 때 나를 위해 저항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마틴 니멜러, 독일의 루터교 목사이자 반나치 운동가입니다. 이분은 1892년 태어나서 1984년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이 두 가지 사실을 지적하고 싶습니다. 주님의 예언자라고는 나 혼자 남았습니다. 엘리야는 아주 열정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하느님의 예언자 100명과 오바디아는 어떻게 된 걸까요? 또 하나, 가서 아합을 만나라. 주님의 이 지시가 기억나나요? 이제 얼마 후면 아주 큰 사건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 사실을 잊지 말고 기다려 봅시다. 여기까지가 21번째 사순 묵상 제목은 백성이 침묵하다 입니다. 감사합니다.